안녕하세요. 우리뷰티TV의 손 실장입니다. 저희가 환자분들께 저희가 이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실제 수술하신 분들에게 성의 표시를 하는 게 어떨까 라고 저희 직원분들이랑 같이 고심 끝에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수술하신 분들에게는 GIFT box를 증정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제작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나가는 이제 GIFT BOX 구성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요, 저희 병원 시그니처 멘트, 예쁜 건 우리지 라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구성품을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거울이 있어요. 아무런 표기가 되어 있지 않고요. 파우치에 손쉽게 넣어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거는 저자극 필링 패드입니다. 수술하고 나면 보통 코 수술이나 이런 수술들을 하면 세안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각질이 되게 많이 붙는데, 그렇다고 해서 각질 제거를 되게 뭔가 물리적인 힘을 많이 가해서 하게 되면은 당연히 수술 부위가 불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필링 패드 같은 경우엔 저자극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붙여놓고 살짝 떼서 물 세안을 하시면 각질이 싹 없어진다. 그래서 이 필링 패드를 준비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 마스크팩입니다. 이게 이제 3중 리프팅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면 보통 얼굴이 붓잖아요. 부은 얼굴에 리프팅이 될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는 마스크팩이라고 하니까 부담 없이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이 호박즙. 수술하고 나면 얼굴이나 혹은 체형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 얼굴이 처음에 부어요. 체형 수술을 하면 이게 장시간 누워있기도 하고, 그리고 수액을 맞으면 전체적으로 몸이 붓는 증상들이 좀 있어요. 이 호박즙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부담 없이 한 포씩 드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앰플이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이 GIFT box를 만들기 전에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물론 저희 병원에서는 그 사후 관리로 흉터 관리를 다 해드리긴 하지만 실제로 수술 직후에는 좀 신경이 쓰이실 수 있거든요. 흉터에만 가볍게 발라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성초 스프레이라고 해요. 흉터선에 따라서 두피 흉터 탈모가 생기거든요. 저희가 많이 알아봤는데 실제로 성형수술 하시고 그리고 두피 쪽에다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효과가 좋으실 거라는 기대 끝에 저희가 상품을 이제 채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 병원에서 수술해 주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GIFT BOX를 이제 한 박스씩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일정 기간 이후에 생기는 어떤 사후 관리에 대해서는 저희 병원에서 책임지고 관리해드리니까요. 안심하시고 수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우리 뷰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